현재 모든 기술에 AI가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뭐 에어컨, 냉장고, 뭐 전자레인지, 그렇죠.
네네. 맞아요. 가전기기도 그렇고, 뭐,
뭐 사소한 그 충전기, 뭐 과열 방지 충전 있죠. 그런 것도 다 AI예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사소한 하나하나 AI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현대산업의 모든 종목이 AI 관련주예요.
음, 네. 네.
그래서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 정말 많죠.
수혜주를 찾기 힘든데, 그래서 제가 오늘은 뭐 굳이 top pick을 드리기보다는 좀 괜찮아 보이는 거를 한 몇 개 얘기 말씀을 드릴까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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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선호주를 꼽아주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거 중에서도 그나마 괜찮아 보이는 것들, 예, 그런 거 위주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일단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정말 많은 종목을 말씀해 주셨는데. 네.
예, 테스나는 5G, 예, 5G 뭐 그런 다 엮여 있어요.
테스나 많이 언급하셨죠? 네.
재료가 많지 좋지 않지만 워낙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계속 빠지긴 하지만 42,000원 미근 구간, 42,000원 이하 구간 매수 가능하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증시만 좀 좋아진다면 5만원까지 다시 갈 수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좀 힘드니까 좀 약간 중장기 보유하기 좋고요.
네.
그 다음에 링네트가 있는데, 링네트는 안철수 후보 관련주예요.
어.
예. 근데 지금 좀 상황이 3자 배정 유증이 결정됐고 지금 상황이 나쁘지 않아 많다고 보여지고 있어요.
네. 음.
때문에 지금 상승도 오늘도 반짝 올라갔다 내려왔긴 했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네네.
그래서 링네트는 약간 저가에서 지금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네네. 네.
이거는 크게 먹기보다는 한 60일선 저항받을 가능성이 크니까 <clears throat> 현재 매수한다고 해도 한 4,300원 정도 부근 가면은 좀 매도 정리하는 측면으로.
음. 네. 음. 네.
그다음에 엑사이시엔, CNC는 추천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래픽 알고서 오늘 가는 바람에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네, 이런 종목은 지금 약간 고점 영역이기 때문에 약간 위험할 수가 있어요.
네네. 네.
그다음에 아모텍.
아모텍.
예, 아모텍 보시면은 정말 5만원 찍었던 종목이 2만원까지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졌어요.
예, 때문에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오히려 시장 하락이 나와도 더 하락이 안 나오고 있어요.
네. 음.
때문에 이 종목은 약간 중장기로 투자하기 좋은 종목입니다.
중장기로.
네, 그래서 이 종목도 여러 가지 엮여 있는 게 많아요. 뭐 전기차, AI, 그 다음에 뭐 전자부품, 뭐 OLED 다 엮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내년에 다시 한번 적어도 3만원까지 다시 회복해주지 않을까.
네네. 음. 네.
중장기 투자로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네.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좀 들어갈 종목, C큐브. <clears throat> C큐브. <clears throat> 이 종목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종목이에요.
네.
그래서 중장기로 보기보다는 단기적으로 한번 이때 6월 18일 날 거의 상한가까지 갔었죠.
음.
이런 흐름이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C큐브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구간 약간 밴드를 들어야 돼요. 이거는 매수를 하면은 1,600원, 1,690원 요 사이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평단을 한 1,650원 정도 맞춰야 돼요.
네네. 음.
그거는 매수는 이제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급격한 상승이 나오게 돼요. 그만 1,800원 넘어가면 매도하시면 됩니다.
음. 어.
분명히 C큐브는 조만간 한번 슈팅 나옵니다.
네, C큐브.
예, 그래서 스윙 종목으로 가져갈 만 하고요.
네.
그다음에 가비아. 예, 그렇죠.
가비아. 아까 뭐 아재개그 한번 해주셨죠?
예, 을도 아니에요.
가비아.
갑이에요.
<laughs> 네.
얼마나 좋아요.
<laughs> 이름 따라갈까요?
을이야. 그래서 안 샀을 거예요. 네, <laughs> 갑이에요. 아, 이 종목도 약간 테스나랑 비슷한데 약간 소프트웨어 응용 프로그램 그쪽이에요.
네. 어. 네네.
근데 회사도 좋고 성장성이 좋아요.
음.
지금 121선 지지 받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현 구간 매수하고 딱 3개월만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네. 3개월만.
예. 때문에 그렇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3개월.
근데 이상적인 매수가는 여기 쌍바닥 만든 이 부근이에요.
네.
8,200원 부근.
음. 네.
이 구간 오면 매수하시면 되고요.
네.
일단 1차적으로 오늘 매수하셔도 되고 8,200원 오면 추가 매수, 그 다음에 1차 매도가 9,500원 정도.
어. 네.
예. 그리고 그 이상은 뭐 여러분 추세 봐가지고 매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근데 거래량이 큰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고액보다는 그렇죠.
네. 소액으로.
약간 장기 투자, 가치 투자.
네. 말고 3개월. 네. 3개월 정도가 적당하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 종목은 제가 드리면 안 되는데 드리겠습니다.
네. 왜 주시면 안 되는 거죠? 너무 애정하나요?
제 거예요. 제 거예요.
아,
네.
아, 네.
투비소프트라는 종목인데요. 보시면은 자, 14,000원짜리가, 예?
많이 또,
작년 6월, 작년에 14,000원짜리가 지금 4,000원이 됐어요.
그쵸.
엄청 빠졌죠.
네.
그렇다고 회사의 모멘텀이 훼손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별로 아니에요. 네.
음,
투비소프트의 재무적인 모멘텀은 훼손됐다고 볼 수 있는데 기술적인 모멘텀 아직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정말 신기한 게 100억 유증이 떴는데도 주가가 안 올라요.
어, 그렇네요.
네. 왜 그럴까요?
그렇다면 어느 정도 정말 견고하다 아니면 좀 받쳐주는 무언가가 있다.
나중에 그렇죠.
<laughs> 뭐.
아직 안 올려있다는 겁니다.
네네.
근데 올릴 거예요, 곧.
어,
그래서 투비소프트는 굉장히 기술력 좋은 회사예요.
어, 네네.
예, 되게 작은 회사고 IT 관련해가지고 5G도 관련돼 있고요.
음,
모든 기술에 접합할 수 있는 기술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계속 횡보하고 있잖아요.
네. 음,
근데 이 종목은 리스크가 크진 않지만 특히 시간도 리스크로 볼 수 있어요.
네.
보유 기간도 리스크로 볼 수 있거든요.
어, 네네.
보유 기간은 상당히 길어질 수 있어요.
아, 음, 네네네.
적어도 한 두세 달은 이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유하고 버틴다면은 먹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음, 분명히, 네.
그다음에 투비소프트는 이 정도로 일단 말씀드리고요.
네. 속닥속닥하게 말씀해 주시네요.
아니요, 근데 안 사요, 이런 거. 네. 그다음에 좀 생략을 해야겠 너무 많다.
네.
캠시스, 예, 전기차 관련, 예, AI 관련 다 자율주행 다 걸려있기 때문에 최근 큰 상승 이후 111선 지지받고 다시 상승 나오고 있어요.
캠시스, 그쵸. 네. 음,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뭐 매수 가능합니다. 예, 매수 가능하고 분할 매수 접근해야 되고요. 2230원 정도 오면 다시 한번 매수, 현재가 매수, 1차 목표가 2,500원.
네. 음, 음.
예, 간단하죠?
네.
예, 캠시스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음,
과거에는 김무성 관련주를 엮여가지고 좀 지저분했었는데요.
<laughs> 네.
지금은 완전 탈피했습니다. 오히려 나아요.
음. 네.
엔지스테크널러지 자율주행 관련주고요.
어. 네.
이 종목도 굉장히 힘이 좋은 종목인데 하락을 많이 했죠.
음.
이런 종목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가 밴드가 엄청 커요. 예, 보이면은 밴드가 엄청 커요.
아, 그렇네요.
밴드 하단이죠.
네.
그러면 이 종목은 밴드 상단 오면 팔면 돼요.
아, 정말 밴드가 크네요.
근데 지금 밴드 완전 하단에 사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 지지하고 다시 올라갔었죠?
음. 네.
지지하고 다시 올라가겠죠.
그쵸.
이러한 약간 패턴적인 측면으로 들어갈 만합니다.
어. 네.
때문에 엔지스도 지금 매수할 만하고요.
음.
밴드 상단 근처인 3,000, 7,000 한 2, 300원 부근 매도 가능.
네.
보유 측면입니다. 네.
음.
그리고 다른 종목으로는 뭐 에스모는 오늘 종가에 6,000원 이하로만 안 빠지면 좀 들어갈 만해요.
네.
왜냐면 자율주행 우리나라에서 대장주기 때문에, 예, 자율주행 쪽도 AI 기술이 가장 빠르게 적용될 기술이기 때문에 에스모 같은 경우는 시총도 크고 회사가 기술을 많이 갖고 있는데 실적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어. 네네. 네. 어. 음.
근데 아무래도 시총이 큰 종목들은 변동성이 좀 그렇게 크진 않으니까 종목도 <laughs> 좀 대단한 종목이었죠.
네. 음.
2,000원짜리가 15,000원까지 갔었죠.
<gasps> 그렇네요.
근데 이런 종목이 이제 끝났을 리가 없어요. 한 번쯤 또 근질근질 할 거예요.
음.
근데 아직 그 시점은 아니라고 보는데 지금 크게 보시면 121선을 예?
네네.
뚫었잖아요.
음.
네, 121선이라는 게 6개월 평균 주가예요.
그쵸.
근데 지금 어제 처음으로 6개월 평균 주가를 위로 올라와서 마감을 했어요.
어.
2018년 9월 이후로 처음입니다.
네.
때문에 조금 지켜볼 움직임입니다.
음.
6,000원 위로 유지를 해준다면은 종가에 좀 들어가고 좀 홀딩할 볼만하다.
네.
그래서 에스모 말씀드렸고요.
네.
일단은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예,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들고 온 건 많은데 뭐 다 설명하면은 여러분도 혼란이 많을 것 같고요.
네네. 그쵸. 네. 음.
그리고 일단은 좋은 종목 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네, 네.
오늘 정말 많은 정보 말씀해 주셨어요. 업황 뭐 나눠서 스마트 팩토리, 뭐 4차 산업, 자율주행, 뭐 핀테크 이렇게 나눠서도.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네, 어떤 거 해주실래요?
오픈베이스라는 종목인데요.
오픈베이스.
오픈베이스를 말씀드린 이유는 AI가 오르면 무조건 오르는 테마, 그냥 예, 무조건 오픈베이스는 AI가 오르면 무조건 따라갑니다.
무조건.
예, 그러한 약간 뭐랄까 자석이에요, 자석.
어,
예, AI 종목이 하나 무조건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요.
자석 같은 종목. 네네.
때문에 다른 AI 종목이 막 올라간다. 근데 잡기 늦었어.
음.
그럼 오픈베이스 잡고 단기적으로 들어가면 먹을만 합니다.
어, 네. 네.
오픈베이스 오늘도 상승 잘 나오고 있죠.
그쵸.
약간 의심할 볼만 해요. 61선 지지해주고 있고요.
네.
그래서 오픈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때 너무 과하게 떨궜어요.
음.
5%, 10%, 13% 거의 한 번에 18% 뺐단 말이에요.
오, 그쵸.
근데 더 빼지도 않아.
음.
또 올라오고 있어.
아, 그렇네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관심을 줄만 합니다.
어, 네.
오픈베이스는 AI의 상징.
자석 같은 종목, 상징 같은 종목.
예, 그렇죠. 그러니까 오픈베이스는 항상 봐야 됩니다.
네.
네.
네.